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 활동은 무리 없이 잘 활동해 보셨겠죠? 오늘도 재밌고 신나는 활동과 뮤지컬 영상 관람도 같이 체험해 볼 겁니다. 먼저 처음으로 해볼 활동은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의 기분을 이야기해 볼 거예요. 우리들에겐 다양한 감정이 있어요. 사랑, 미움, 슬픔, 행복, 불안, 짜증, 즐거움, 서운함 등등 셀 수 없는 많은 감정들이 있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이 느낀 감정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크게 느꼈던 감정을 하나 정해볼게요. 다 정하셨나요? 선생님도 하나 정했어요. 선생님은 아까 너무 날씨가 더워서 시원한 팥빙수를 먹었거든요. 그때의 기분은 정말 행복했어요. 더위가 사라지는 것 같고 너무 시원했거든요. 기분이 너무 좋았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아침에 어떤 기분을 느끼셨나요? 한번 생각해보고 하나의 기분을 정해봅시다. 자, 다 정하셨나요? 이번에는 자신의 기분을 표현해 볼 건데 무엇으로 표현해 볼 거냐 하면 바로 날씨로 표현해 보는 거예요. 다양한 날씨가 있겠죠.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한여름에 더운 날도 있는가 하면 선선한 바람이 부는 저녁 날씨, 그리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씨, 눈보라가 치는 날씨, 태풍이 부는 날씨, 다양한 날씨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자신의 기분과 어울리는 날씨를 그림 도구를 이용해서 종이에다가 그려봅시다. 자, 다 그려보셨나요?
선생님은 아까 말했듯이 팥빙수를 먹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분 좋은 날씨를 그려봤는데요. 바람은 선선하게 불어서 적당히 시원하고 햇볕이 적당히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는 날씨를 그려봤어요. 여러분은 어떤 날씨를 그려보셨나요? 우리 친구들의 기분이 잘 표현되었나요? 네. 이렇게 날씨를 통해 내 기분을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뮤지컬 영상을 관람할 건데요. 여러분, 동화 신데렐라 이야기 다들 아시죠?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라 아마 모두가 다 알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신데렐라의 이야기를 간단히 얘기해보자면, 계모와 나쁜 언니들에게 시달리던 신데렐라는 요정 할머니의 마법으로 호박마차와 네 마리의 말과 유리구두와 드레스를 얻어 왕자님이 있는 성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12시 종이 세 번째 울리면 모든 마법이 풀려버리는 신데렐라는 왕자를 두고 성에서 뛰쳐나오다가 결국 유리구두 한 짝을 두고 오게 되죠. 왕자는 신데렐라를 찾으러 온 나라를 뒤졌고 결국 신데렐라를 찾게 된 왕자는 신데렐라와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우리가 모두 아는 신데렐라 이야기죠. 이 이야기가 실제 무대에서 이루어진다면 어떻게 표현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다 같이 영상을 보고 올게요.